전영록 씨가 준비했습니다. 박수 주세요.
반갑습니다. 나를 잊지 말아요. 나 떠난 지금도 나를 잊지 말아요. 다시 돌아올 거야. 날이 갈수록 달이 갈수록 해가 바뀌어도 나 이제 떠나면 언제 다시 오나. 안녕 정말 싫은데 후, 나를 잊지 말아요. 나를 잊지 말아요. 세월이 흘러도 세월이 흘러도 나를 잊지 말아요. 나를 잊지 말아요. 다시 돌아올 거야. 날이 갈수록 달이 갈수록 해가 다시 바뀌어도 나 이제 떠나면 언제 다시 오나. 안녕 정말 싫은데 후, 나를 잊지 말아요. 나를 잊지 말아요. 세월이 흘러도 세월이 흘러도 나를 잊지 말아요. 나를 잊지 말아요. 다시 돌아올 거야. 예.
네, 나를 잊지 말아요. 잘 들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이 노래 참 오랜만에 듣는데 원래 이 곡 김희애 씨가 이제 김희애 씨한테 곡을 주셨던 곡이잖아요, 그렇죠?
아니, 주지 않았는데 지가 가져갔어요. 그런, 그런 법이 있어요, 그죠?
아,
아니, 나 지금 저는 더 화났었어, 진짜.
아, 이거 장난 아니고 진짜로 얘기하시는 거죠?
진짜요, 장난 아닙니다.
어,
아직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도 없는데 그 당시에 저 방송국, 어떤 방송국에서
예, 네,
네네.
우리 노래 어때요? 그래가지고 엠씨와 디제이들이 노래를 뽐내는 거예요.
어.
어, 예,
저는 제가 드릴 분은 한 분이 딱 계셨었어요.
예,
어허.
임성훈 씨.
임성훈 씨, 예, 예.
같이 운동을 하니까 아, 내 드려야 되겠다. 그분들 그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 노래를 김희애 씨가 불러버렸어요.
네네.
아, 이런 반구 상의도 없이요?
예, 그 왜 그랬냐 그랬더니 학교 선배라서 자기가 후배니까 불렀대요.
아,
근데 들어봤는데
예.
네,
잘 부르더라고요.
어.
그래서 코러스를 그때.
어, 아, 그러니까요. 코러스도 해주시고 그래서 그때 뭐 대중들은 다 이제 전영록 씨가 김희애 씨한테 줘갖고 이 노래가 아주 빅히트해갖고 잘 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있었군요.
어.
네, 그게 정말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히트는 됐는데 제가 보상받은 거는 설렁탕 한 그릇이에요.
네.
<laughs>
어, 괜찮잖아요, 그것도.
아, 예, 예.
좋더라고요.
어우, 되게 꾸밈 없이 이렇게 말씀 재밌게 해주시네요.
아, 여전히 이렇게 진짜 그 좀 아이 같으신 면도 있고, 아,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써서.
네. 네.
네, 좀 청년 같으시고 뭐 그렇죠.
아, 요즘에 네.
예, 예.
뭐 요즘에 근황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요?
네.
네.
아, 뭘 제가 근황이 있겠어요?
아, 왜요?
왜?
네? 왜요?
왜 근황이 없습니까?
뭔 근황 있어요?
어, 저 가끔씩 이렇게 행사장에서도 뵙고,
<laughs> 아, 그거보다는요,
어.
네.
저는 이제, 어, 동료 선후배 가수들 그 곡을,
네.
네.
어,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네네.
한
어우.
음.
이십오 년, 삼십 년 곡을 안 쓰다가 저희 동네에, 어, 노래하는 어르신이 한 분 계셔가지고 자기 저 마지막 노래 하나 불, 만들어 달라고.
네. 네. 아.
어.
그분이 저 해병대 나오셨는데
네,
예, 예.
나, 남진 선, 선배님이라고
해병대.
아.
무조건 만들어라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남진 선생에게 그럼 지금 곡을 드렸습니까?
늘 자기 공연 히트 안 돼도 좋대요.
어.
공연의 마지막 곡으로 부르고 싶다고.
네.
어.
그래서 잘 살고 싶소라는 곡을 하나 드렸어요.
아.
마치 해병대 군가 같습니다. <laughs> 그 노래 드리고 나서 이제 지금 계속 곡을 드리고 있는 중이에요.
예. 그러니까 뭐 남진 씨 하면 다들 아시겠지만 해병대로 이제 월남전도 참전하셨던 그런 분이니까.
음.
네, 맞아요.
예. 어, 남진 씨에게 최근에 곡을 드렸군요. 제목이 뭐라고 하셨죠?
잘 살고 싶소.
잘 살고 싶소.
잘 살고 싶소.
그 곡도 좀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마 전영록 씨가 이번에는 설렁탕 한 그릇이 아니라 어, 입금이 많이 될 거예요.
어. 입금.
그게 아니라 밥 사준다고 그러시는데 한 번도 안 사주셨습니다.
전 매일 그래요, 제 인생이.
예. 저기 저기 외람되지만 좀 잘 삐치시는 성격인가 봐요.
네. 네. 저요?
예.
네.
아니요, 그냥 뒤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뒤에서 뒤에서.
앞에서는 안 그런 척해요.
그렇군요.
<laughs> 아, 아,
예. 저희 작가가 우리 저희 프로그램 작가가 예, 우리 유 작가가 예, 우리 전영록 씨 때문에 약간 고생했대요.
어, 어떤 작가요? 네. 어, 왜요?
왜요?
선곡을 미리 안 알려주시고 무대 직전에 알려주신다 그래가지고
아,
네.
예, 예, 좀 서...
그 왜 미리미리 선곡해달라고 그래? 왜 그거를? 나 되게 웃겨.
<laughs> 예, 예, 아하,
와가지고 여기 지긋하신 분 계시면 갑자기 선곡을 바꿔줘야 돼요.
아,
네, 갑자기 젊은 친구들은 좀 빠른 거로 좀 해주고
아,
어.
오늘은 다 섞었어요.
아니 오늘 오늘 그래. 뭐 그러면 오늘 항상 뭐 무대 올라오시기 전에 이 직전에 이렇게 선곡하시는 거예요?
<laughs> 예. 네.
항상.
네.
네. 그 분위기에 맞춰서.
그때 그때 분위기가 틀려지니까.
그럼 오늘 여기 왔을 때 이 분위기에는 어떤 명곡들 들려주실 겁니까?
네.
아이, 무슨 명곡이에요. 아이, 아이고 찔를래.
명곡이죠. 네. 앞에선 이제 또 명곡이라고 하실 거죠?
그게 아니라
명곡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laughs> 역시.
제가 학창 시절에 들었던 노래가 뭐 사랑은 연필로 쓰세요, 불티, 네, 애심, 저녁놀, 예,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봐, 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네. 어, 사랑 연필로 쓰세요. 불티. 음.
저는 지금 부르라 해도 다 부를 수 있어요.
다 불러봐요.
다.
아, 기환 씨가 부를 수 있다고요?
어, 네?
아, 제
기환 씨가 부를 수 있다고요?
네, 부탁해요.
노기환입니다. 예.
네, 네.
나오죠, 저희.
아, 저희 그럼 갈게요.
하세요.
<laughs> 네.
이렇게 장난꾸러기십니다. 예, 예, 예.
노래 욕심 많거든요. 예, 예.
정말요?
아니에요. 무슨 얘기예요. 그거 뜬금없이.
<laughs> 어.
예, 예. 자, 그래서 오늘 분위기에 맞는 또 선곡을 무대 올라오시기 직전에 이렇게 해주신 거잖아요.
네.
네.
네. 아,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네. 어, 우리 영월이 박물관의 고장이잖아요. 용석, 용석 씨.
그렇죠.
잘 알죠?
네. 근데 제가 듣기로 우리 전영록 씨께서도
네.
네.
어.
관장님으로 활동하고 계신다고.
아, 저요?
네.
여기 가까운데.
박물관 관장님.
네.
아, 그래요?
어, 어떤 박물관?
어.
어, 그 세계 인형 박물관이 있는데
네.
네.
저더러 인형을 모으냐고 혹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남자가 무슨 인형을 모으 그래서 혹시 모으는 게 없냐 그래서 피겨는 모으면 제가 액션 피겨를.
네. 아, 피규어.
아.
네.
음.
그냥 쉽게 피겨 그냥.
예, 예.
네.
<laughs> 그래가지고 이십 년 동안 모았던 걸 다 내다 놓고
어.
네.
그다음에 거기 박물관인데 명색이 <laughs> 거기 관장인데 제 박물관을 만들었습니다.
어. 어. 입장료도 받으시고요.
아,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입장료 받으시는 거죠?
거기는 받고 저는 안 받아요. 저는 안 받아요.
그러니까 어, 뭐 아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쿵푸를 또 하셔가지고 네, 도라이 같은 액션 영화도 많이 찍으시고 그래서 그 무술 관련한 피겨가 많군요.
음. 어.
아니요, 하나도 없어요.
어.
아까 지금 그 무술 관련 피규어 하신다 그랬잖아요.
아니, 무슨 피규어냐면 아주 없어요.
그럼 어떤 뭐 영, 영화 캐리어 막 이런 건가요?
디씨, 마블 뭐, 뭐 이런 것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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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잖아.
제가
아까 또 마블에서 우리 또 퍼레이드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어, 뭐 아이언맨 뭐 이런 거.
저는 깜짝 놀랐어요. 잘못 하나 놨다가 그 중학생 친구인가 고등학생 친구가 와가지고 어, 아저씨 이거 틀렸어요.
<laughs> 네.
여기 얘가 왜 여기 있어요?
아.
마블에 있어야지. 그래서 바꿨어요 빨리.
<laughs>
예, 예.
어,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네, 하여간 그 박물관 운영도 잘 됐으면 좋겠고요.
네. 네.
어, 전영록 씨가 벌써 이제 데뷔 오십 주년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정말요?
네, 네.
음.
나
네, 그래서 대, 그 오십 주년 기념 앨범 준비하신다 그러던데.
어.
네.
와, 그거 말만 해놓고 생각도 안 해봤는데. <laughs> 근데 제가 너무 좋은
예.
네.
게요.
네.
평생 어, 이 저 연예계에서 몸담고 뭐 어디 마찬가지겠지만 상 받는 거 참 좋잖아요.
네.
예, 예.
근데 정말 큰 상을 두 번 받았어요, 제가.
어.
그게 뭐냐면 이제 초기 때, 아, 이, 이십 주년 때 동료 가수들한테 곡을 선물 받았습니다, 제가.
어.
그러니까 tribute 앨범이라 해가지고요. 그 앨범 받고 그다음에 삼십 주년 때 또 한 번 받았어요.
아.
얼마나 좋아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현존하는 가수들이 제 노래를 다 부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아.
네, 너무 고마워요.
네. 자, 오십 주년 기념 앨범도 많은 분들이 기대하실 것 같은데
아유,
네.
다음 곡은 어떤 곡 들려주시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노래를 항상 잊어버리고 안 하거든요.
네.
아유, 이제 왜 이렇게 날라다니니. 꼭 노,
제가 치워드릴게요. 조금 이따.
나방 나방.
노래할 때 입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이상하게.
자, 가!
거기 또 가, 거기.
가! 예, 갔습니다. 예, 예.
네.
다음 곡은 어떤 곡 들려주시겠어요?
아, 애심을 부르면서 천 마리 종이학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아, 이 가을에 정말 어울리는 곡이네요.
아.
네.
네, 한번 네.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하셔도 돼요. 저보다 크게 해요. 우리 가을처럼 떠나간 당신 이제 여행가 아쉬운 당신 아 무난한 외로운 연다 나 홀로 남기고 어디로 가나 내 사랑. 죄송합니다. 같이 할까요? 헤어질 사랑이면 정들지 말고 헤어질 사랑이 정들지 말고 떨어진 꽃이라 피지 마라. 언제 나 웃음이 되어 영원히 변치 않을 원한이 되죠. 원한이 되죠. 나 알고 사랑을 알고 종이와 슬픈 꿈을 알게 되었다. 어느 날 나의 손에 주었던 그 작은 종이였던 말 천 번을 접어야만 하게 되는 사랑 나에게 전해주며 울먹이던 너 못다한 우리들 사랑 노래가 외로운 이 밤 저 하늘 결에 아픈 내 가슴에 맺힌 천 번을 접어야만 하게 되는 사랑 나에게 전해주며 울먹이던 너 못다한 우리들 사랑 노래가 외로운 이 밤 저 하늘 결에 아픈 내 가슴에 맺힌 배 나는 알고 사랑을 알고 종이와 슬픈 꿈을 알게 어느 날 나의 손에 주었던 키 작은 종이학 한 마리, 키 작은 종이학 한 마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뭐를, 뭐를 할까요? 앵콜이요? 그래도, 그래도 오늘은 중간에 나오니까 좀 괜찮네요. 어떤 때는 맨 앞에 내보내더라고요. 키 순서대로. 참, 어떤 때는 맨 마지막에 내보내요. 나이 순서대로. 어, 요 정도 나오면 괜찮아요. 아, 아, 괜찮습니다. 저 제가 노래하면서 안 불렀, 안 불렀던 곡 생각해보니까 불티를 안 불렀네요. 그죠? 불티를 부를 때는 항상 계시는 분들한테 아, 술, 술의 노래를 한, 한 곡 부탁드립니다. 제가 늘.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laughs> 대답하시는 분들이 몇 분 안 계시다. 그래요. 요거 양주나 맥주는 아니고요. 막걸리하고 소주의 노래입니다. 만든 지는 제가 만든 지 한 삼십 년이 넘는데 지금까지 그렇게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특히 첫사랑, 짝사랑 막 잃어버리면. 제목은 얄미운 사랑입니다. 그죠? 떠나면 정주고 마음 주고 다 가는 거죠. 자, 일 절만 제가 부탁드리고요. 그 답가로 불티를 드리겠습니다. 됐죠? 갑니다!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네, 얄미운 사랑. 갑니다! 사랑 슬픈 음악처럼 이 마음을 열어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그래요. 아직 안 해요? 미련만 남겨놓고 미련만. 미련 때문인가 멍드는 이 내 가슴 아픔만 주고 간 사람.
둘, 셋, 넷. 지금은 이별해. 다 같이요. 신나게 저 박수 한번 칠까요? 자, 시켜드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나의 뜨거운 마음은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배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 정말 싫어. 다 같이 나를 두고 간다면 해요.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박수! 노래 처음부터예요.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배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나를 두고 간다면 크게요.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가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네, 고맙습니다.